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고정욱TV 오늘도 여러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또 다른 책을 소개할 겁니다. 까칠한 재석이가 달라졌다. 어느새 이게 고정욱티비가 음, 사 탄까지 책을 소개하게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 지속적인 사랑과 좋아요와 구독 고맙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거 책 소개하기 전에 <laughs> 여러분들의 댓글 중에 어, 재밌는 게 있어서 한두 개 읽어볼까 해요. 그 어, 최근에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뮤림 공주님이 달아주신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작가님이 하시는 책 리뷰 잘 봤습니다. 어머니께 고정욱 티비를 알려드렸더니 좋아하시고 어머니와 영상을 챙겨보고 있어요. 야, 책 읽어주실 때 중간중간 목소리 흉내 내시는 거 재밌고 실감났어요. 어, 정말요? 내가 어설픈데 실감이 나요? 어우, 더 잘해야 되겠네. 특히 영상 끝에 명언을 넣어주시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았어요. 괄호 열고 감동, 괄호 닫고 하트 뿅뿅. 다른 책 리뷰하시는 분들과 달리 읽어주신다는 거에 차이점을 두고 있네요. 어, 많이 보는군요. 다른 책 리뷰도. 왜 이런 좋은 유튜버들은 사람들이 많이 안 볼까요? 그러게요. 유유유. 제가 구독자가 백만 명, 천만 명이 될 때까지 유튜브를 끝까지 지켜볼게요. 아자! 아유, 고마워요, 뮤림 공주님. 이렇게 용기를 주다니 감사하고 어머니에게도 안부 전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댓글 재밌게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핸드폰에 있는 거 가끔씩 읽어드릴게요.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도 가급적이면 댓글을 달아드리려고 애쓰고 있는데 제가 바쁜 거 잘 아시죠? 그래서 못 달더라도 섭섭해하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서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제가 운 좋으면 제가 대답할지도 모르잖아요. 자, 오늘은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석이가 달라졌다. 어, 처음 읽어보는 낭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의. 야, 우리는 정의로운 사람이 되라. 불의를 보면 참지 마라. 이런 얘기는 많이 하잖아요. 근데 과연 어떤 게 정의냐? 제가 간단하게 정의해 드릴게요. 있어야 할 것을 지키는 게 정의예요. 왜? 있어서는 안 되는 걸 지키는 거는 정의가 아니에요. 있어야 할 것은 뭐예요? 약한 사람이 보호받는 거, 아니면은 누가 못된 짓 하는 거 지켜주는 거, 가서 막아주는 거, 싸워주는 거, 이런 게 정의죠. 그렇다고 뭐 싸우고 막는 것만 정의가 아니에요. 내가 길거리에 휴지를 버리지 않는 거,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거, 학교에 가서는 선생님 말씀 잘 듣는 거, 이런 게 사실은 다 정의예요. 뭐 정의의 용사, 뭐 슈퍼 영웅, 얘네들만 정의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다 지키고 있는 거고요. 우리들이 지키는 정의가 어쩌면 좀 더 중요한 거죠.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훌륭한 정의가 되는 거죠. 재석이도 정의로운 친구잖아요. 어떻게 작품에서 정의를 실현하나 한번 제가 읽어보겠어요. 음, 여학생을 구하라는 챕터고요. 작품 십일 쪽에서 십삼 쪽까지입니다.
이십사 시간 편의점 옆 골목으로 재석이 들어서자 나지막한 빌라와 주택이 웅크리고 있는 동네가 나타났다. 전철역까지 가는 지름길이어서 급한 일이 있을 때 재석이 가끔 이용하는 코스이기도 했다. 민성과 삼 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집에서 소설 쓴다고 꾸물거리는 바람에 발걸음을 재촉하던 참이었다. 그때 사 층짜리 연립주택 옆 놀이터 안쪽에서 보경여고 학생 서넛이 누군가를 빙 둘러싸고 서 있는 모습이 보였다. 보경여고 교복은 다른 학교 것과 다르게 치마가 자주색이어서 눈에 잘 띄었다. 얼핏 보면 붉은색으로도 보여서 보경여고 학생들을 빨간 치마라고 부르기도 했다. 치마를 최대한 짧게 줄여 입은 여학생들이 누군가에게 거친 욕설을 퍼붓고 있었다. 아, 이년 열나 짜증나. 너 정말 얼굴 긁어버린다. 확. 어디서 예쁜 척하고 있어? 척 봐도 얌전하게 공부를 하거나 학교와 집만 왔다 갔다 하는 모범생 스타일은 아니었다. 껌 좀 씹는 아이들이 분명했다. 재석은 혹시 아는 얼굴이 있나 싶어 살펴보았다. 하지만 알만한 아이는 없었다. 관심을 접고 지나치려는데 여자아이들 사이를 뚫고 찢어지는 듯한 비명이 들려왔다. 제발 보내줘. 시끄러워 이년아. 어디서 재수없게. 마구 욕을 퍼붓더니 이내 손찌검이 시작되었다. 주먹질은 서서히 발길질로 바뀌었다. 아! 아! 누군지 모를 여자아이가 새된 비명을 계속 질렀다. 재석은 좌우를 둘러보았다. 공교롭게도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대로 놔두면 저 여자아이는 심하게 두들겨 맞을 게 뻔했다. 얼마 전 에스엔에스로 본 왕따 동영상이 떠올랐다. 중국 청소년들이 한적한 공사장에서 덩치도 작은 아이 하나를 번갈아가며 때려 정신을 잃게 했는데 결국 커다란 돌멩이까지 던져 죽음에 이르게 한 충격적인 동영상이었다. 누군가 한 사람만 지나갔어도 그들을 말렸을 테고 그러면 그런 끔찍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며 재석은 치를 떨었었다. 아무리 바쁘고 또 싸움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고 해도 정의의 사도인 재석은 이 장면을 두고 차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 그랬다간 두고두고 후회할지도 모른다. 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재석은 발걸음을 돌려 놀이터 안으로 들어섰다. 그 사이에도 빨간 치마들은 여학생 하나를 둘러싼 채 발로 마구 밟고 있는 중이었다. 구타를 당하는 아이는 금안여고 학생이었다. 청색 체크무늬 치마와 조끼가 그걸 말해주었다. 금안여고에 다니는 향금이와 보담이 생각에 재석은 아이들 사이를 뚫고 들어갔다. 이것들이 비켜!
자, 그래서 이 다음에는 끼어들죠. 끼어들고 여자아이들을 혼내주고 구해줍니다. 자, 정의의 사도다운 멋진 첫 장면이죠. 제가 이렇게 첫 장면부터 긴박감 넘치게 쓰니까 독자들은 끝까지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읽게 되는데, 여기서 저는 재석이의 정의로움을 말해주고 싶은 거죠. 재석이도 주먹질하고 다니던 녀석이지만 남이 억울하게 당하는 것, 특히 여러 명의 여학생들이 둘러싸고 친구를 괴롭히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고 보는 거죠. 주먹질하는 것도 정의롭지 않은 데다가 여럿이서 약한 여학생 하나를 대낮에 골목에서 때리는 것은 두고 볼 수 없는 일인 거예요. 이러한 재석이가 정의롭기 때문에 보담이와 향금이와 민석이 같은 좋은 친구들이 있는 거고, 선생님들에게 칭찬받고 브라키와 같은 멘토가 생기는 겁니다. 정의롭지 않다면은 이런 좋은 일들이 벌어질 리가 없죠. 정의롭지 않은 사람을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고 정의롭지 않은 사람을 칭찬해 주지는 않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학교에서 정의를 배우고 그 정의를 또 실천하는 걸 배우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힘쓰고 남 대신 맞아주라는 건 아니에요. 정의를 실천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불법을 저지르는 장면을 찍어서 고발할 수도 있고요. 인터넷에 글을 올려서 바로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학교에서도 학교 폭력이나 왕따가 있을 때 선생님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작은 행동으로 정의를 실천할 수 있어요. 우리 학생들은 남의 일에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관심을 가지고 주변을 애정을 가지고 지켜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재석이는 바로 그런 관심과 애정을 가질 줄 아는 친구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재석이 같은 애들이 많지 않잖아요. 이렇게 남의 일에 관심을 갖고 개입하고 이런 아이들은 아마 크게 문제를 많이 또 일으킬 거예요. 근데 작품 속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주인공들이 있어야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문제적 주인공, 문제적 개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항상 재석이라는 문제적 주인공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문제를 널리 알리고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정의가 무엇인지, 용기가 무엇인지를 드러내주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 책의 주제가 요즘 청소년들에게 그 관심이 많은 외모 관련된 이야기를 꾸리고 있는 거거든요. 예쁘다, 얼짱이다, 뭐 화장한다, 셀카를 찍는다. 이런 걸 통해서 과연 진정한 정의는 무엇인가 여러분에게 알려주려고 이 책을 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그 정의롭게 사는 것, 그리고 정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 그런 것들은 무엇인지 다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여기 나오는 여학생은 나중에 이제 이 작품에서 재석이하고 어 계속 인연을 이어가면서 사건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여주인공이 됩니다. 참고로 표지 보면은 아주 잘생긴 재석이가 됐죠.
이 표지부터 재석이가 미남으로 <laughs> 바뀝니다. 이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외모지상주의 그 웹툰을 그리는 박태준 작가가 그려준 거잖아요. 다리도 엄청 길어요. 롱다리에다가 이렇게 꽃미남으로 그려놔가지고 재석이는 못생겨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어, 재석이는 뭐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상상해서 마음속에 재석이를 만드시기 바라고요. 우리가 삶 속에서는 정의롭게 사는 것은 현실이에요. 항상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올바른 길, 바른 길을 가는 어린이 청소년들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